가을병화 하겠습니다. 가을병화는 이제 이상주의자예요. 그리고 가을이 이미 병화는 서산에 지는 해, 또 열기가 조금은 우리가 신유술이 병사묘잖아요. 그래서 열기가 조금은 지는 해. 그래서 가을병화 목이 살아있으면 열매가 주렁주렁 열려서 돈 있는 거고 부자고, 또 목이 없으면 거둘 것이 없어요. 근데 여기는 갑목이 아니고 을목을 키운 거죠. 그죠? 그래서 병화는 가을 병화는 어쨌든 병화, 갑목, 임수가 있으면 상격이에요. 그래서 부에서 귀까지 따라요. 자, 목생화로 부자대 편관이지만 목생화, 수생목, 목생화가 돼서 부에서 귀까지 따른다. 관인상생이다. 그죠? 그래서 유월병화는 사지예요. 유월병화는 정이 있으면 살만한 사주가 돼요. 돈도 있고요. 왜? 이미 금이 강한 때라서 여기도 보면 토생금 진유합해서 금이 됐잖아요. 그러면 병화는 비춰주는 역할이지 녹이지 못하기 때문에 이 사주는 시간이 없지만 시간으로 정화 있으면 정화의 덕으로 나는 녹이고 돈이 있다. 근데 이제 술월이어서 가을도 술월이 있잖아요. 신유술. 술월이어서 인오술 화국이 되면은 열이 돼서 또 다른 걸 다 여름병화처럼 태우기 때문에 생명을 태우기 때문에 안 좋은 거고요. 그래서 가을병화 을묘목을 보면은 단풍으로 좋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를 볼 때 화생토 토생금이고 유에서 경신이 투출을 안 해서 그냥 제격으로 봐요. 그냥 제격으로 보고 일단 유월에 을목에 유월에 을목에 작은 열매라도 매달릴 수 있다는 그거예요. 그러면 내가 을목을 키운다, 을목을 꽃 피운다. 잔디로 볼 때 또 잔디가 파릇파릇 잘 살 것이고, 그죠? 그리고 자, 을목이 진토 좋은 땅에 뿌리 내렸어요. 그리고 병정은 병정해유가 천을귀인이에요. 그러면 병정해유 천을귀인이죠. 이 천을귀인은 잘 서 있고 유는 진유합으로 갔어요. 그래서 천을귀인은 합, 형, 충, 파가 걸리면 감소가 돼요. 그렇지만 이, 이거 제목은 아버지가 천을귀인, 네. 아버지가 천을귀인, 아버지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화생토 토생금을 시켜주는 사람. 또 자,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으로 일단 시간은 모르지만 잘 흘러주는 사주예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부터 운으로 순환상생을 해준다, 거꾸로 역행을 해서 상생해준다, 그런 것도 배우셨죠. 그리고 운시가 병화가 병화를 보고 술, 묘지, 묘지를 봤으니까 좀 조신하고 순진하고 그런 거예요. 우리가 묘지는 죽어서 묘로 들어갈 때가 아니라 내가 죽었으면 조용하고 고요한 걸 좋아하고 정적인 걸 좋아하고 조신하고 순종하는 그런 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운시하고 일지 진술충은 안 좋아요. 왜냐? 일단 운시도 내 사주에 하나 있는 걸로 보라 그랬죠. 그래서 진술충이면 내 배우자 자리가 깨진 거니까 그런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내 배우자하고의 문제에 있어서 내가 심사숙고하고 넘어가면 되고. 자, 자축공망이에요. 자축은 없지만 일단은 관은 공망이 된 거예요. 관은 공망이라서 내가 뭐 어디 직업적으로 가는 그런 거보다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잘 찾아가면 좋은데, 아버지가 천을귀인이고 내가 하는 진로를 진유합으로 해서 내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사람, 또 내 공간을 제공해주는 사람. 그래서 이 사람은 아버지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자, 병술, 병술 이때 진술충으로 내가 많이 움직이죠. 식상이 충될 때 내 진로가 한번 바뀐다. 내가 또 많이 움직인다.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본다. 또 유하고 술은 합의돼서 금을 만들어준다. 그럼 내가 갈 길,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의 결과가 이때 결정이 난 거예요, 이 사람은. 그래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아버지가 골프를 가르쳤대요. 골프를 가르쳐서 이천십삼 년 십구 세에 한국 프로 골프에 입문을 했어요. 오 학년 때부터 해서 십구 세 이미 고등학교 때 한국 프로골프협회에 입문을 했다는 건 그만큼 하니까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 준우승도 하고 작년 이천십팔 년에는 랭킹 오십 위 안에 들어서 사십 몇 등인가까지 올라갔어요. 이거는 이 사주는 이제 공부하는 학생 조카 사주라서 뭐 시간을 물어볼기 뭐하니까 우리 조카 우승하겠느냐, 그쪽으로 잘 나가겠느냐 하고 본 사주예요. 그래서 딱 맞다. 자, 병화가 가을에 이 을목을 비춰주고 있잖아요. 또 을목은 진토에 뿌리 내렸어요. 그럼 을목이 뭐라 그랬어요? 을, 을은 복음잡초예요. 그죠? 복음잡초. 골프장이 뭐예요? 전부 잔디로 돼 있잖아요. 그죠? 그 잔디 위에 진유합금, 내가 하는 일이 진유합금이에요. 금은 뭐죠? 이 유금은, 신금, 유금은 엑기스, 딱딱한 거, 다 압축된 거. 경금은, 경금, 신금은 큰 금덩어리, 신금, 유금은 깎고 예쁘게 해서 압축된 것. 그래서 이게 하얀 골프공. 맞죠? 잔디 위에 빛을 내준다. 유금, 골프공도 빛내준다. 잔디도 키운다. 내가 화생토 토생금 한다. 내가 하는 일이 유금의 일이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어, 이 어떻게 그걸 시키려고 마음을 먹었냐고 물어봤어요. 골프를 시키기로 했냐고. 오빠가 공부 많이 하신, 이 사주 공부 많이 하신 스님한테 얘를 어떻게 키워야 될까 물었대요. 그래서 자, 을, 을, 을은 병화의 덕을 보지, 갑목은 병화, 목은 병화의 덕을 다 봐요. 갑목, 을목이. 그래도 갑목은 양목이니까 큰 나무인데 을은 수목이어서 얘 길을 더 빼가는 을목이에요. 그럼 내가 을목을 키우는 사주야. 그래서 내가 잔디 위에 흰 공을 놓고 빛난다? 그것도 되지만 을목을 키우는 거는, 자, 을목을 키우는 거 우리가 과수원은 다 가지를 전지시켜서 작은 나무들에 주렁주렁 열매가 달린 것도 돼요. 그래서 혹시 아빠가 과수원을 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경상도 쪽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아빠가 혹시 과수원을 해요? 그랬더니 아니요, 아빠가 과수원한 게 아니라 친정 아버지가 과수원을 했어요. 고모가 본 사주니까, 고모가 학생으로 와서 공부한 사람이고 고모가 조카를 본 사주니까 우리 아버지가 과수원을 했어요. 어디서? 남양주에 배밭을 엄청 크게 가지고 계셨대네. 자, 유금이 또 뭐예요? 하얀색이잖아요. 배를 금으로 봐요. 하얀색. 그래서 배가 좀, 배를 많이 먹으면 차다 그래. 그래서 저 속이 찬 사람은 배를 많이 먹지 말라고도 해요. 그러니까 맞죠. 수생목으로 우리 조상은 수생목으로 나무 키운다. 거기에 유금이 주렁주렁 달려있다.
우리 아빠는 나를 밀어주는 사람이다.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화생토 토생금을 시키는 사람이고 금생수해서 명예를 주는 사람이다. 그러면은 이 사람의 아빠는 뭐예요? 했더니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잖아요. 양어장을 한대요. 송어, 송어를 키운대요. 그래서 송어 양어장을 크게 해서 돈 벌어가지고 얘를 오 학년 때부터 밀어준 거예요. 그래서 참 사주가 분명하게 이렇게 잘 나오는 사주도 있고, 이거는 뭐예요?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수생목, 목생화, 토생금이니까 모든 게 순환이 되고, 자, 조상자리에서 수생목을 했어. 병화보고 을목 키웠어. 과수원을 했어. 오빠는 뭐예요? 토생금, 금생수를 했어. 근데 이 유금 엑기스예요. 그러니까 송어를 키우는 양어장도 맞는 거고, 꼭 송어 아니어도 양어장도 맞는 거고, 아니면 금, 금, 금을 키운다는 건 뭐예요? 금을 태양에 빛내 물에 깨끗이 씻어 귀금속을 할 수도 있는 그거예요. 근데 송어, 송어 양어장을 하는 부친이고, 그래서 아빠가 내 갈 길을 열어주어서 십육 세 전에 술때 고등학교, 아니 중학교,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골프를 배우기 시작해서 십구 세에 입문해 십오 년도에 준우승까지 올라가 랭킹, 여자 랭킹, 여자, 한국 여자 골프협회에서 오십 위 안에 들으면 잘하는 거라네요. 근데 이렇게 비슷한 사주 하나 있어요. 자, 우리가 골프 하면 누구예요? 박세리잖아요. 그죠? 박세리 사주가 정사, 기유, 무자, 임술이에요. 박세리 역시 아버지하고 합이에요. 자수는 계수죠. 자수는 계수에서 무게합으로. 박세리는 아빠가 열심히 밀어주는 사람이잖아요. 아빠가 밀어줘서 그렇게 큰 사람이에요. 이 사람 역시 아빠가 내 하고자 하는 일을 밀어주는 사람이고, 또 천을귀인이고, 무는 충미가 천을귀인데 천을귀인은 아니지만 아빠라는 글씨가 내 자리로 들어와서 나하고 한 몸이다. 또 임술을 투출시켜서 아빠의 성향은 임술이다. 그럼 뭐예요? 임술 괴강이죠. 예. 그래서 아빠가 파워 있는 사람, 똑똑한 사람. 그래서 박세리 사주도 아빠가 도와줘서 그렇게 되고, 박세리는 관이 없어서 나이가 마흔셋인데 아직 결혼 안 했죠. 좀 늦게 갈 거예요. 운에서도 늦게 오더라고요. 그럼 이 사람은 관이 여기 있어요. 이거는 이제 내 남자로 안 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진중에서 시간을 잘 모르니까 추론을 할 때 진을 계무여서 계수나 무토가 여기에 띄어 있으면 그거를 남자 성향으로 보지, 볼 수도 있지만 내가 하는 일은 여기에서 식신 속에서 을목을 키웠으니까 을목을 키우는 거, 잔디밭을 키우는 거, 거기서 공치는 거, 또 내 남자도 자 을유라는 글씨가 될 수도 있고요. 의뢰라는 글씨가 됐어요. 이건 이미 어렸을 때 지나간 거니까 을유라고 치면 우리 아버지의 성향하고 비슷하게 있는 사람이에요. 또 진중에 계수하고 진 들어있는데 진유 합이니까 그런 성향이에요. 그래서 이 가을의 병화는 이제 예술적이고 좋고 할 일이 있, 아직까지 가을까지는 병화가 할 일이 있어요. 왜? 우리가 가을에 이 나무에 달려있는 열매가 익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비록 비록 병사묘지만 신유술에 병들어 유해 사에서 술에 죽지만 그래도 서산에 지는 뭐 일락서산이라고 해서 서산에 떨어지는 해지만 그래도 내가 할 일은 많은 사람이고 이 사람도 할 일은 많은 사람이에요. 그러면 내가 나중에 또 화생토 토생금이라는 건 내가 그동안에 했던 걸로 학생들을 가르칠 수도 있는 거고, 어차피 이 사람은 이쪽으로 골프 쪽으로 갔으니까 골프 쪽으로 커나갈 수 있고, 이십육 세 운을 보면은요, 자, 진에서 무토가 투출했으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자진합수면 명예가 들어와요. 화는 그랬죠. 꼭 강하고 신강하고 신약을 따지기 이전에 할 일이 있는가 봐라. 그러면 자진합수해서 물이 많아진다는 건 내가 조금은 약해요. 힘들어요. 근데 뭐예요? 자수가 들어와서 자진합수 한다는 건 여기니까 뭐예요? 삼십 초반이면 결혼하겠죠. 그죠? 관이 정관이 들어와서 내 일지하고 합을 해. 일지에서 뜬 무토 들어와. 그럼 이제 남편하고 같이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는 거고요. 또 비록 병화는 신약 신강을 보라고는 안 했지만 유월에 사지에 있는 병화 약하니까 목운이 좋아요. 그래서 사십육 세에는 인덕도 생기고 삼십육 세 기축 때는 축진파 유축합금이면 내가 하고자 하는 일로 많이 깨지는 그런 거다. 그러면 삼십육 세 넘어가면서는 이제 골프도 치는 것보다 골프 쪽에 대한 뭘 하겠지. 내가 직접 선수로 뛰는 거는 조금 실패를 많이 볼 수 있는 때다 그거예요. 그래서 병화 가을에 아버지가 내 진로를 정해주고 나는 잔디를 비치면서 그 위에 하얀 공을 놓고 치는 사람, 골프 선수 사주했습니다.